짜잔.
창고형.
창고형 약국 가는 중. <laughs> 시간 없다.
시간 없다. 빨리 가자.
아, 그래도 따뜻한 거보다 시원한 게 낫지.
안티프라민 있으잖아.
어, 좋다. 손흥민으로 사. 소세지 먼저 구워야지.
죽어도 돼?
뜨거운데? 이거는 올려놔도 되지 않을까? 겉에만. 응. 또 뭐 굽지? 식당. 음, 둔둔. 어때? 여긴 어디죠?
어딜까요?
어디죠?
어딜까요?
어디냐고?
규카츠 전시. 집.
이름이 뭐죠?
미술당.
아, 짜증. 같이 카레 정식. 배고프다. 잘 먹었다.
이건
이쁘다.
장갑도 있네.
순이야. 귀여워. 그게 뭐고? <laughs> 남색깔. 응. 귀엽지 않아?
자기는 깔맞춤 하려고?
<laughs> 바리바리.
한 개 넣어드릴까요?
아, 네. 그렇게 해주셔도 돼요.
문수에 왔어요. 여기는 문수 경기장.
문수 경기장.
가장 울산.
먼저 의료 지원에는 울산중앙병원, 울산대학교 병원에서, 그리고 볼스태프와 스트레처는 울산 H, 그리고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오프더볼
유리 도나타.
산대중학교 교장으로 재임 기간 동안 울산 HD 유소년 선수들이 올바르게 성장하게끔 지도해 주셨습니다. 귀하의 따뜻한 마음과 미소를 기억하며 퇴임 후 제2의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카로운 플레이로 측면을 파괴하라. 30번 윤재석. 네, 오늘 경기 페어플레이를 다짐하는 양팀 선수단의 인사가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네, 피식대학 김민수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축 진행하기 전에 팬분들 많이 계시는데 울산 HDFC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울산 HD 팬분 여러분들, 열정, 열정, 열정! 화이팅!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 둘, 셋 신호를 드리면 힘차게 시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축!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celebration까지 함께해 주셨습니다.
킥오프와 동시에 폭죽이 켜질 예정입니다. 팬 여러분들은
2, 1,
전반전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에너자이저 26번 박민서. 말해보면서 두 번째 참가자 찾아가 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주세요. 스카이가 왔는데? <laughs> 아, 야!
오케이, 뛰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스럽다, 민스럽다.
재밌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우리 너무 바뀔 것 같아요.
네. 두 분의
우리 팬분이 보통이 아니거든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네. 하여튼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두 분의
어. <laughs> 어.
짜증나.
풀기 시작해서 일단 보여줘야 돼!
아, 오, 머리 살아있었어. 어머.
선수가 직접 그리고 있는 선수가 누구인지. 아, 이게 캐리커처인가요? 네.
야, 이거는 모르겠는데요?
네. 이게, 쉽지 않네요. 일단 좀 길다.
그리고 약간 손이 커.
그렇죠. 예.
손이 큰데, 저게. 아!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굉장히 길고요.
축구 선수가 이렇게 손을 보면 일단 아니, 여기까지만 있죠.
조여줘, 조여줘.
일단은 키퍼라는 게 이미 나왔네요.
1번.
그렇죠.
과연
문정인 선수입니다.
정답은 2번 문정인 선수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상체가 일단 길이가 살짝 길고 다리가 짧은 스타일이어서 이 상체 길이를 극대화시키는
상체는 길고 하체는 짧다. 아, 문정인 저격인데요. 네.
정답은 2번.
어? 괜찮은지
옵사이드야?
펄치즈 펄치즈.
옵사이드야, 수원? 대구가 강등이라니. 아, 뭐야. 예쁘잖아. 귀엽다. 여기는 어딘가요?
너무 반짝반.
맛있겠다. 뭐야? 응. 나는 UK 비빔밥 정민.
나는 수육백반.
<laughs> 미미. 엄청 고소하다잉.
음.
또 뭐 할까?
어, 지금 안 들고 왔네?
나 지갑 있어.
아, 내가 살게.
왜?
좀 이따.
싫어.
겁나 안 해. 잠깐만.
휘낭시에네.
안녕. 산타.
짜잔. 와우.
타임이야?
네.
귀엽다.
다야야 누나 갈게.